안녕하세요. 옥스윙 마스터 이병옥입니다. 오늘 멤버십 옥스윙 스윙편 레슨 시간입니다. 뒤집어 덮어 진행되고 있죠. 지난 시간에는 뒤집어 덮어를 어떤 식으로 연습을 하고 정상적으로 연습을 했을 때 방향이 오차가 생기면 이 그립을 조절을 해라 라고 아주 쉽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열심히 연습이신 우리 멤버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뒤집어 덮어의 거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쉬워요. 뒤집어 덮어인데 실제로 저 이 스튜디오에서는 제가 뒤집어 덮어 뒤집어 덮어, 왜냐면 제가 디테일하게 이렇게 손을 볼 수 있으니까. 근데 그렇게 되면 너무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통해서 연습을 할 때 왜곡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쉽게 뭐라고 했어요? 그냥 왼손만 보내면 돼. 왜? 왼손은 뒤집어지는 손이니까 당기면 돼. 근데 어떻게 밀고 어떻게 당겨요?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해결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백스윙을 하면 여기에서 어떻게 테이크백하고 그런 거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그냥 왼팔을 여기 직후방, 여기 타겟이 있으면 그 직후방으로 그냥 보내세요. 이렇게. 여기에서 막 뒤로 빼려고도 안 해도 되고 그냥 여기서 왼손을 직후방으로 보내면 돼요. 그러면 이건 무조건 뒤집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보낼 때는 그냥 이렇게 보내. 그러면 딱 뒤집어져요. 근데 이제 뒤집어지는 거는 쉬워. 다운스윙을 할 때 어떻게 내가 무슨 그런 말 있잖아요. 막 왔는데 내려와서 무슨 뭐 외전을 하고 무슨 뭐 supination을 하고, 아, 좀 환장하겠어. 그런 거 동작 억지로 만드는 거 보면. 그냥 여러분이 할 일은 뭐냐면 뒤집었잖아요. 그러면 이 그립 끝이 있죠. 그냥 이 상태로 그냥 당겨 이렇게. 그러면 제 손 보세요. 아! 관절 꺾이거든. 그러니까 당기면 돌아요. 안 다치려고. 당기면 표준으로, 당기면 돌아요. 그래서 자, 봅니다. 왼손에 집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왼손으로 밀고 왼손으로 당기면 돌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근데 그 도는 양도 저는 물론 이제 그립이 어느 정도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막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가고 그런 건 별로 없어요. 자, 다시. 이걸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당길 때 다운스윙을 할 때 뭐 끌고 내려와라 이런 거 할 필요가 없어요. 이게 아, 참 제가 공까지 와서 쳐라 뭐 이런 얘기도 잘 안 하는데 그냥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헤드를 풀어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hitting은 헤드를 풀어서 다운 캐스팅을 할 거냐, 사이드 캐스팅을 할 거냐, up casting을 할 거냐, 내가 여기에서 잡고 풀어서 이 공을 갖다가 보내주는 게 hitting형인데 스윙형은 무슨 복잡해지면 그게 도는 돼. 근데 그게 아니에요. 그냥 여러분들이 그립 끝으로만 계속 지나오면 돼. 공도 필요 없어요. 뭐 공 쪽으로 끌어내리란 말이, 그냥 내 몸 가까이로 오면 지가 안 다치려고. 왜?
셋업에서 벌써 우리의 위치가 약속이 됐거든요. 여기서 가운데에서 스위치가 될 거라고 약속이 됐거든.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그냥 그립 딱 백스윙 그냥 팔 쭉 줬죠. 주고 그립만 이렇게 당기면 돼요. 그러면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오른쪽으로 밀리면 그립 조절하고 왼쪽으로 잡아당기면 조절하라고 그랬죠? 다시 또 해볼게요. 또 잡아당겨 볼게요. 여기에서 와서 돌리려는 노력을 하실 필요가 없다. 다만 이걸 왜곡하게 곡해해가지고요. 당겼는데 너무 우측으로 밀려. 그런 분들은 꽉 잡아가지고 안 돌리려는 분들이거든요. 그런 분들은 억지로 손등을 밑으로 돌리게 하는 훈련을 시키긴 하는데, 제가 이 스윙형은 그립을 꽉 잡으라고 그랬어요? 느슨하게 잡으라고 그랬어요? 느슨하게 잡는 거예요. 다만 끌고 내려올 때는 다운스윙, 그러니까 끌고 내려온다기보단 그치, 끌고 내려오는 거지. 이렇게 그냥 가지고 오는 거니까. 가지고 내려올 때는 아무래도 힘을 써야 되니까 단단히 쥐어지긴 하지만 그것도 여러분이 인위적으로 꽉 잡지만 않으면 그렇게 막 안 돌고 그런 건 없습니다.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백스윙은 왼손, 오른손 신경 쓰지 말고 왼손 주고 그냥 끌어당기면 돼요. 그러면 정말 이변이 없는 한 여러분이 무슨 뭐 로봇입니까? 치면 완전히 일자로 가게? 타이거 우즈도 그렇게 못 치는데, 타이거 우즈로 뭐 스카리 셰플러도 그렇게 못 치는데, 근데 항상 가운데로 몰리는 샷이 만들어집니다. 왼손으로 당기면. 모든 걸 그렇게 치면요, 진짜 스윙편이 그래서 전 늘 쉽다고 해요. 그냥 평타는 가거든. 그래서 왼손 주고 보세요. 왼손 그냥 왼손으로 쭉 밀고 왼손으로 당겨 그냥 이렇게. 그러면 악성 훅도 안 나고 악성 슬라이스도 안 나고 대충 비스무리하게 거리도 제가 평소에 치는 거리 다 나오잖아요. 그렇죠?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여러분이 끌고 내려와서 supination 하고 릴리즈 하고 이런 거 하면 망한다. 제가 감히 말씀드리건대 망합니다. 절대 여러분이 원하는 결과를 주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할 건 뭐냐면 백스윙을 들었잖아요. 그리고 그냥 에라 모르겠다 하고 이런 식으로 끄집어 당기는 거예요. 그냥 끄집어 당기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상상을 초월했던 지금같이 왼쪽으로 가는 경우는 이거 보세요. 지금 몇 나갔어? 봐, 193 나가잖아. 193. 이 힘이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큰 힘 쓰지 말고 그냥 뒤집어 덮어 할 때 보고 백스윙 왼손으로 주고 이런 식으로 당기는 거예요. 저는 그냥 당겨버린 거예요. 여러분이 당기고 릴리즈하고 뭐 이런 거 하면 제가 뭐 여러분께 가르쳐 드리겠어요. 근데 그런 게 없어요. 진짜 단순합니다. 아시겠죠? 이것만 유념하셔서 연습을 하시고 그냥 에이씨 에이씨 하고 그냥 끌어내려 버리세요. 그러면 지가 뿅 돌아가요. 무슨 손으로? 왼손으로. 뭐 그립 끝을 어찌고 저찌고 디테일 다 필요 없어요. 그냥 내 몸쪽으로 확 당기면 쭉 나갑니다.
뒷땅? 아이고, top ball? 아이고, 해보세요. 아시죠? 옥선생 믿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골프 때문에 어려워하시는 분들 저한테 소개해 주시고요. 이걸로 이제 뒤집어 덮으면 끝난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종합편에서 약간 뭐 보충할 게 있으면 보충 영상으로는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지만 많으면 뭐 할 거야. 이것만 연습하면 되지. 아셨죠? 지금까지 옥스윙 마스터 이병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골프 레슨은 이병옥 골프학교에서. 좋아요, 구독은 덤.